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한국의 한 이코노미스트가 던진 경고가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돈이 너무 많아져서 오히려 위기가 올 수 있다. 듣기에 조금 낯설죠? 돈이 많아진다는데 왜 위기일까요? 우린 흔히 돈이 많이 풀리면 경기가 살아난다고 생각합니다. 기업이 투자를 늘리고 가계가 소비를 늘리고 주가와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그림을 그리죠. 하지만 이 경고의 핵심은 돈의 양이 아니라 돈의 질입니다. 돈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그 흐름이 얼마나 안정적인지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 경고가 의미하는 바와 앞으로 우리가 맞이할 고비용 시대의 구조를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일부 위험한 유동성의 그림자. 유동성이란 경제 안에서 즉시 사용할 수 있는 돈을 말합니다. 시중에 돈이 많으면 투자와 소비가 활성화되고 성장률이 오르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돈이 생산적인 투자보다 금융자산에만 몰릴 때입니다. 기업 설비 투자나 고용 창출로 가지 않고 부동산 주식 암호화폐 같은 자산 시장에만 쏠리면 거품이 커집니다. 거품은 올라갈 때는 기분 좋지만 터질 때는 실물 경제까지 무너뜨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지역은행 위기를 보죠. 당시 미국의 일부 중소형 은행들은 장기 국채를 대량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급격히 오르면서 채권 가격이 폭락했고 예금자들은 불안을 느껴 돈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뱅크런이었죠. 결국 몇몇 은행은 단 며칠 만에 파산했습니다. 유동성은 있었지만 안정적으로 굴러가지 못한 겁니다. 이걸 저는 이렇게 비유합니다. 도로에 차가 많아진 게 아니라 브레이크 없는 차가 많아진 상황입니다. 속도는 더 빨라졌는데 제어 장치는 약해진 거죠. 이런 상태에서 작은 사고 하나만 나도 연쇄 추돌이 불가피합니다. 이 부 선진국 부채 폭탄. 위험한 유동성의 배경에는 부채가 있습니다. 전 세계 주요 선진국들의 부채 수준은 역사상 최고치입니다. 먼저 일본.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약 이백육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부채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자국민, 즉 일본 은행연금보험사들이 보유하고 있어 외부 충격에는 완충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는 느리지만 부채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한번 문제가 생기면 타격이 큽니다. 미국은 지디피 대비 약 백이십 퍼센트의 부채를 안고 있고 해외 보유 비중이 약 삼십 퍼센트입니다. 즉 외국 투자자가 국채를 팔면 금리 급등과 달러 약세가 동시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국채 시장은 전 세계 금융의 기초이기 때문에 이 충격은 곧바로 글로벌 금리와 환율 변동으로 이어집니다. 프랑스는 유로존 내에서 부채 비율이 높은 편인데 환율을 독자적으로 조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기가 오면 금리 조정이나 환율 절하로 충격을 흡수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저는 이렇게 비교합니다. 일본은 평평한 들판 위에 눈이 쌓인 상태입니다. 무너져도 속도는 느립니다. 미국은 가파른 절벽 위에 눈이 쌓인 상태입니다. 한번 무너지면 그 속도와 파괴력은 훨씬 큽니다. 삼 부 조용히 깨진 글로벌 순환. 과거 미국은 자금을 쉽게 조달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과 중동 산유국이 무역 흑자로 벌어들인 달러를 미국 국채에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이 돈을 바탕으로 금리를 낮게 유지하면서도 필요한 만큼 돈을 쓸 수 있었죠. 그런데 이 순환이 최근 몇 년 사이 깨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미국 국채 보유량은 이천십삼 년 약 일조 삼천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천칠백억 달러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사우디와 유에이이 같은 산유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처럼 석유 달러를 미국 국채에 묻어두는 대신 네옴시티 같은 초대형 프로젝트나 비석유 산업 투자에 쓰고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늘 이웃에게서 쌀을 빌려 밥을 짓던 시절이 끝난 겁니다. 이웃들이 자기 집 밥 짓느라 바빠졌고 이제는 더 비싼 값을 치르지 않으면 쌀을 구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결과적으로 미국은 더 높은 금리로 자금을 끌어와야 하는 구조에 갇혔습니다. 사부 crowding out과 비대칭 장세. 장기 금리가 오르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기업의 채권 발행 비용이 상승합니다. 둘째, 가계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뛰면서 부동산 시장이 위축됩니다. 이런 현상을 구축 효과라고 부릅니다. 역사적으로도 이런 사례는 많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미국의 볼커 쇼크 시기, 금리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리자 중소기업 파산이 속출했고 실업률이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년 미국 금리 인상기에도 부동산 거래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절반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물론 중앙은행이 조용히 국채를 매입해 장기 금리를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개입은 대형주나 특정 자산군에만 효과가 집중될 가능성이 큽니다. 마치 집에 물이 새서 거실만 말리고 안방은 그대로 두는 수리와 비슷합니다. 오부 결론, 고비용 시대의 도래. 그래서 저는 이번 하반기 전망을 단기 위기가 아니라 시대의 전환점으로 봅니다. 우리는 지금 값싼 돈의 시대에서 비싼 돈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기본값은 이렇습니다. 첫째, 금리 하락 속도가 매우 느릴 것입니다. 둘째, 투자나 부동산 조달 비용이 상시 높아집니다. 셋째, 부채 의존도가 높은 신흥국과 산업은 더욱 취약해집니다. 싸게 빌려서 크게 버는 레버리지 성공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우리가 대비해야 할 건 다음 분기의 경기 침체가 아니라 앞으로 십 년 동안 이어질 고비용 구조입니다. 오부 결론, 고비용 시대의 도래 우리가 준비할 것. 그래서 이번 하반기 경고는 단순한 시황이 아니라 시대의 전환점입니다. 우리는 값싼 돈의 시대에서 비싼 돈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일. 고정금리 확보 and 부채 구조 재점검. 금리 인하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지만 이번 인하는 과거처럼 초저금리 시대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관세 인상과 재정 부채 부담 때문에 금리를 크게 내릴 여지가 제한적이고 내려가더라도 바닥이 과거보다 높으며 다시 오를 가능성도 큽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잠시 금리가 낮아졌을 때 고정금리로 전환하는 것이 오히려 장기적인 방어책이 됩니다. 특히 만기 일에서 삼 년 사이에 재조정되는 대출은 미리 금리를 확정해두면 향후 고비용 환경에서도 이자 부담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높은 가계나 기업이라면 현금 흐름이 흔들리기 전에 구조조정을 서두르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현금 유동성 비중 확대. 위기 상황에서 가장 큰 기회는 현금이 있는 사람에게 옵니다. 금리 높은 시기에 자산 가격이 눌릴 때 준비된 현금은 곧 투자 기회가 됩니다. 비상금, 단기채, 엠엠에프 같은 안전한 자산에 일정 비중을 두세요. 삼. 고정 수익원 다변화. 고비용 시대에는 대출이 비싸지고 경기 변동성이 커지므로 불황에도 유지되는 수익원이 필요합니다. 임대료, 배당주, 안정적인 계약 기반 프리랜스 부업 등 경기와 무관하게 현금 흐름이 유지되는 자산사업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사. 투자 관점 변화. 성장보다 안정. 저금리 시대에는 고성장주가 유리했지만 고금리 고비용 시대에는 안정적인 현금 창출 기업이 강합니다. 부채 비율 낮고 배당 꾸준하며 필수재 에너지 인프라처럼 경기 방어력이 높은 업종에 관심을 두세요. 오. 장기적 인플레이션 대비 자산. 고비용 구조는 인플레이션 압력과 함께 갑니다. 실물 자산금, 일부 원자재, 인플레에 강한 산업에너지 식량 비중을 고려하세요. 단, 단기 투기성 매수는 위험하니 분할 매수 장기 보유 전략이 유리합니다. 결국 고비용 시대에서 살아남는 힘은 빚을 줄이고 현금을 확보하고 안정적인 수익원을 다변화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기 대응이 아니라 앞으로 십 년을 살아가는 생존 전략입니다. 싸게 빌려서 크게 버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비싸게 빌릴 수밖에 없는 시대에 어떻게 버틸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어하알.